안녕하십니까? 너무 확대해놨나? 자, 오늘은 강아지, 우리 애완용 강아지의 먹방인데요. <laughs> 이름은 테리고요. 저기 남성. 어, 화면이 왜 이런데니. 뭐 어쨌든. 자, 이거는 과자 부신 거. 이건 테리 간식, 밥, 소시지 으깬 거.
테리 뭐 먹었어요?
자,
근데 과자 먹지도 않는데 과자를 왜 줘?
에이, 먹어봐.
할머니 먹어야지.
자, 일단은 이 과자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자, 자, 먹어봐. 카메라를 무서워서. 카메라 안 할게, 안 할게. 저리, 이렇게 와. 먹, 먹어봐. 누나가 정성껏 만든 건데. 자, 이렇게. 이렇게. 테리야. 음, 몇 개 몇 개 집어 먹고요. 아이고, 다 먹여봤고요. 나중에 이거 핥아 먹기 이렇게 가루 날리고. 다음 바로바로 밥입니다. 밥은 애가 잘 안 먹어요. 자, 보세요. 그쵸, 그쵸. 이렇게 해서 으깨서 한번 이렇게 줘볼게요. 손에다 원래 묻혀서 주는 걸 좋아하는데, 들은 이렇게 묻혔는데요. 이렇게 먹고 마는군요. 더러워. 이거, 이거 살 아닙니다. 주의하십시오. 살 아닙니다. 지금 다리 이쪽 부분이거든요. 살 아닙니다, 절대.
자, 다 먹였습니다. 이렇게 밥 됐고요. 다음 소시지. 제가 가, 어, 뭘 제일 좋아하는지 아시나요? 보시면 아시겠지만 <laughs> 이건 두 번째입니다. 제일 좋아하는 건 무엇일까요? 맞추시는 분들께 답, 답글인가? 어쨌든 답글 갑니다. 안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고요. 맞추시는 분 재미로 제가 영상 더 올리겠습니다. 다음 제일 좋아하는, 아니 아니 내가 왜 답을 말해버렸지? 아, 그런, 그런 이상 그냥 아무거나 하지 뭐. 나중에 퀴즈를 내겠습니다. 제 간식이야. 테리는 카메라를 무서워하면서도 이렇게 간식을 먹습니다. 그래서 이걸 제일 좋아하죠. 아까 답, 답을 말했을 때 제가 엄청 머리가 안 돌아갔었나 봐요. 테리 이렇게 간식을 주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총 이렇게 네 가지를 줘봤습니다. 그럼, 아이고, 빠빠이. 빠빠이.